그 유명한 정약용 선생님이 귀양 가서 쓴 편지에는 이런 내용이 있다. 여기는 반찬이라고는 별로 없어서 상추에 그냥 밥을 싸 먹는다. 당시 양반들은 그 흔한 상추를 수저 닦는 데 썼다고 하는데 그 정도로 부대접을 받았던 상추가 오늘날의 급식에서는 가장 값지다. 메마르고 추운 늦가을 입안을 상큼하게 해주는 저 상추 몇 잎. 상추의 상이 생생하다는 뜻이라는데 과연 생생함은 가장 좋은 식재료의 자질임이 틀림없다. 상추, 생생추.